네, 요즘 많은 분들이 선망하는 직업군 중에 하나가 유튜브 크리에이터와 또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바로 인플루언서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하는 분들을 위해서 주부 크리에이터 한 분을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어디
네,
<laughs>
계세요?
안녕하세요. 봉PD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픽업 트렌드 스페셜 생방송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와.
네, 여러분 생방송이 이렇게 진행되는 거였군요.
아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도 생방송이 처음이라 너무 떨리는데요.
반갑습니다.
세 분 MC 믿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떨리시다니요. 너무 유쾌하게 인사를 잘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어디서 뵀나 했더니 저희 지난주 목요일 주부의 시선에서 현장을 누비던 바로 그분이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봉PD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진짜 연예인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닉네임이 봉피디신데 혹시 뭐 결혼 전에 방송 쪽에서 일을 하셨었나요?
저는 방송 쪽에서 일한 경험은 없고요. 그냥 평범한 직장을 다녔어요. 근데 이름이 희원인데 친구들이 학창 시절에 희봉 희봉 이렇게
네.
아하.
아,
불렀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봉자를 따서 PD처럼 하고 싶어서 봉PD란 닉네임을 붙였습니다.
애칭이었군요.
아, 그렇다면 평범한 직장인에서 또 주부로 사시다가 어떻게 이런 직업을 갖게 되셨는지 또 궁금하거든요.
오.
네, 저는 처음부터 인플루언서가 될 생각은 없었고요.
네.
저는 시댁에서 2년 동안 살았어요, 결혼하고.
아.
그때 남편이 영업사원이어서 퇴근 시간이 조금 늦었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시어머니랑 저랑 매일 남편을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조금 생산적이고 효율적인 거를 하고 싶어서 블로그에 기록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네, 그게 바로 저의 첫 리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음.
결혼 전에는 주로 맛집이나 아니면 뭐 뷰티, 아니면 제가 하고 싶었던 운동 같은 것들을 주로 리뷰했었고요.
네. 네.
네.
네.
결혼 후에는 뭐 출산이라든지 임신, 육아용품 같은 것들, 그러니까 지금 저의 상황에 맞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리뷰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진짜 지금까지 또 수많은 콘텐츠를 만드셨을 텐데 인기가 있는 콘텐츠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음. 네.
인기가 있는 콘텐츠요?
네.
네.
view수 높은 거. <laughs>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거.
일단은 화제가 되는 것과 정보가 만났을 때 주로 많이 폭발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제가 예전에 대기업에 어떤 빨래 건조기 이슈가 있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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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리뷰한 경험이 있어요. 근데 그게 신문에도 없었고 뉴스에도 없었고, 근데 제가 그거를 실제로 사용하는 친구를 불러다가
음. 아.
네.
아.
같이 글과 사진으로 이제 리뷰를 했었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공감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정보가 이슈랑 만났을 때 인기가 정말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어떻게 보면 저희 프로그램 제목처럼 이 트렌디함을 콕 찍어서 컨텐츠화 하셨던 거네요.
음. 그쵸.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 인플루언서 혹은 인기 크리에이터가 되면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게 이제 실제적 경제 이익이 어느 정도가 되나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거든요.
네. 궁금해요.
맞아요.
네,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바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어떤가요? <laughs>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뷰티 행사에 가면 뭐 화장품을 협찬받거나 혹은 가전제품 리뷰를 하면 가전제품을 협찬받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네. 가전제품은 그러면 뭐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 건가요?
네, 가전제품도 무상으로 주고요.
네.
그리고 콘텐츠를 제작할 때 비용을 또 별도로 주시기 때문에 예를 들면 직장 생활할 때 하루에 뭐 8시간, 9시간 정도를 일한다고 치면 지금은 콘텐츠 제작만으로도 충분히 주수입만큼 수입이 발생하기 때문에 경제적인 면에서 충분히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렇다면 뭐 이익적인 부분도 함께 따라오기 때문에 일석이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인플루언서는 트렌드에도 또 민감한 직업이잖아요. 독자의 반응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 이런 콘텐츠 소재는 또 어떻게 찾으시는지 궁금한데요.
저는 일단 뷰티나 패션 같은 거는 잡지를 되게 많이 보고요.
네.
네.
그리고 어울리진 않지만 <laughs> 매일 아침에 경제신문을 읽어요.
음? 아, 아니에요.
네.
굉장히
<laughs>
예, 예.
어울리시는데요.
네, 그리고 주부들끼리 같이 모여서 뭐 예를 들면 재능을 나눈다든지 그런 모임을 만들어서 예를 들면 저는 마케팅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다른 주부분들이 뭐 만약에 뭐 다른 데 강점이 있다면 그런 거를 서로 나누는 그런 소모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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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하면서.
네.
네.
예.
음.
정말 이 트렌드를 파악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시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 SNS를 통해서 또 마케팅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들 계시잖아요.
네.
사람들에게 관심을 끄는 컨텐츠를 만드는 노하우 이런 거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인별그램의 경우에는
네.
네.
일단 예뻐야 돼요.
아.
네, 일단 딱 봤을 때 저거 사고 싶다, 저거 갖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예뻐야
어,
아.
되고 배경이 일단 화이트 배경이면 훨씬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색감도 좀 쨍하고 딱 봤을 때 좀 호감이 가는 그런 사진을 올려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셀카 같은 것도 좀 셀카 어플을 쓰셔가지고 예쁘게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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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네네. 아, 이왕이면 좀 예쁘게.
그렇군요. 네네.
네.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러게요.
예.
저 근데 목이 너무 말라서 그런데 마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조금 이따가
지금요? 예.
아, 네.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면은 요즘에 뭐 긴 콘텐츠들도 있지만은 짧게 짧게 올리는 그런 영상들도 있죠.
네, 맞아요.
네, 요즘은 숏폼이 대세라고 하는데요.
네네.
예전에는 오래 머물렀다 가게 하려고 영상도 길게 혹은 글도 길게 그렇게 하는 게 유행이었어요.
맞아요.
그런데
네네.
네.
지금은 굉장히 짧게 짧게 소비되는 것들이 유행인 게 왜냐하면 재미 요소를 빨리 15초나 30초 안에 빨리 찾을 수 있도록 그 안에 하는 것이 요즘 트렌드입니다.
네. 네네. 네. 네.
예. 아니 뭐 인플루언서들 보면 그 트렌디한 감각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쩌면 그렇게 꾸준하게 새로운 콘텐츠를
네.
아,
올리시는지 그
맞아요.
맞아요.
성실함과 열정에 감탄할 때가 정말 많거든요. 포기하려던 순간은 없었을지 이 편집이란 게 정말 만만치가 않거든요.
맞아요. 그럼요.
맞아요.
이게 또 꾸준한 것도 굉장히 힘들고요.
예. 네네.
꾸준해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부지런해야 됩니다, 뭐든
맞아요.
맞아요.
부지런해야 돼요,
요즘에는.
<laughs>
정말.
예.
네.
우리 봉PD님 정말 부지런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포기하려던 순간 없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포기하려던 순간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오, 그래요?
일단은 남편이 많이 도와주지 않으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왜 이런 거를 돈 주고 사지 왜 받아서 하냐 뭐 이런 얘기도 너무 많이 들었었고, 네, 근데 저한테는 포기하지 않은 힘이 있었다면 꿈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 네네.
예를 들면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나를 위한 30분, 예를 들면 뭐 그게 운동이 될 수도 있겠고 혹은 독서가 될 수도 있겠고 사람마다 다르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겠다.
음.
그런 날 위한 시간이 첫 번째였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경제적인 면도 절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한 10,000원, 20,000원짜리 이렇게 리뷰하다가 지금은 거의 100만 원, 200만 원 고가의 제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에 대한 보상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멈추지 못하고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정말 이게 보면 이렇게 친구 동년배들 중에서 주부인데 육아도 하느라 힘든데
네.
네.
맞아요.
남편 내조도 하느라 힘든데 일을 하는 친구들을 보면 친구분들도 굉장히 많은 기분 좋은 자극을 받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네네.
어떤가요? 친구들의 반응이요.
다들 처음에는 되게 아줌마가 이런 걸 하니까 조금 더 관심종자 아니야?
음.
이러면서 봤었던 것 같은데 이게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응원도 많이 해주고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주부 크리에이터 꿈꾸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주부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뭐부터 시작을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주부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지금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
네.
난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이런 말씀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내가 가장 뭘 잘하고 좋아하는지를 먼저 찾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플랫폼 중에서는 인별그램이 맞는지 블로그가 맞을지 너튜브가 맞을지 모르기 때문에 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건 일단 인별그램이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스마트폰만 있으면 사진 찍어서 쉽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인별그램을 추천드릴게요.
네.
예. 자, 오늘 주부 크리에이터 봉PD의 이야기를 듣고서 용기와 또 자신감 얻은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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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일매일 트렌디한 정보를 여러분의 안방으로 전달하는 픽업 트렌드.